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롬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가볼만한곳, 예, 자동차와 관련된 가볼만한곳, 추천해드릴 만한 장소를 이렇게 영상으로 좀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늘 제가 리뷰할 장소는 이제 대전에 위치하고 있는 어, 마이씨피라는 카페입니다. 어, 제가 이제 아는 형님이 운영하시는 카페인데, 이게 카페라고 하기보다는 뭔가 좀 garage 느낌의 그런 엄청 큰 사이즈의 카페인데요. 아마 보시면 많이 놀라실 겁니다. 어, 이제 여기 이 마이씨피 카페를 이용하는 어, 고객님들에게 그 차를 직접 보여주고 커피도 마시면서 담소도 나눌 수 있는 아주 독특한 그런 어, 테마형 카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아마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반드시 한 번쯤은 와보셔야 될 만한 장소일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마이씨피, 여기는 어떤 곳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마이씨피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차장에 에, 주차를 하고, 이렇게 넓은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제일 먼저 보이는 곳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페는 저쪽 우측에 위치하고 있는데, 일단 제일 먼저 이곳이 눈에 띄어서 들어와 봤는데요. 어, 예. 어, 벤츠 클래식카가 이렇게 처음부터 반겨주고 있네요. 어, 비엠더블유 클래식카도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요.
여기 지금 이렇게 번호판까지 달려있는 거 보면, 어, 실제로 운행이 가능한 차량으로 보이는데, 어, 실제로 여기 이사님께 물어보니까, 예, 운행이 가능한 그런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합니다. 다수의 인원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이렇게 있어서, 어, 커피를 주문하시고 이곳에서 커피를 드시면서 담소를 나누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야외 보시면 이렇게 야외 테라스도 있고요. 네. 어, 좀 뭔가 캠핑 느낌의 아주 깔끔한, 예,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 그리고 여기 장소가 지금 이제 그 추부 넘어가는 길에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지 되게 공기도 상쾌하고 차도 많이 다니지 않아서 아, 뭔가 되게 공기도 상쾌하고 향긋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어, 그런 곳에 <laughs> 이런 게러지 카페가 있다는 게 참 신기할 따름이네요. 네, 이렇게 이제 첫 번째 게러지에서 이제 옆으로 이렇게 오면은, 어, 길목에 이렇게 엘란이 한 대가 전시가 돼 있는데, 어, 이 엘란은 지금 어떤 상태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좀 분해가 돼 있는 모습을 보니까, 어, 뭔가 좀 restore 준비 중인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제 드림 카가 엘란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더 이렇게 정감이 가고 되게 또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느낌도 드는데요. 아마 잘 restore 돼서 다시 전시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쪽 이제 좌측에 있는 게 이제 카페. 예, 여기서 이제 커피를 시킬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MYCP 네, 이렇게 써 있네요. 네, 드라이빙 카페 MYCP. 네, 입구는 이쪽에 있고, 네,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커피를 주문할 수 있고요. 네, 커피는 테이크아웃으로 해가지고 이제 밖에 나와서 네, 이동하면서 구경하면서 커피를 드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카페 안에는, 어, 좀 사람들이 있기에, 어, 영상 촬영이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일단 안에는 들어가지 않는 걸로 할게요. 네, 자, 그러면 카페도 이렇게 확인을 했고, 자, 그러면 이제 기다리고 기다렸던 이제 가장 큰 게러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가장 큰 게러지는 이제 여기 이사님께서 직접 수집한 차량들이 준비되어 있는 장소인데요. 항상 개방되어 있진 않고, 아, 이렇게 요청 시에, 어, 따로 개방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뭐 이제 따로 개방을 하는 날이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까지 과연 이제 꼼꼼하게 운영하는 <laughs> 이유가 어떤 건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어, 미리 이제 양해를 구해서, 어, 촬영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문을 열어주신 상태고요. 오, 와, <laughs> 어, 게러지를 이렇게 꼼꼼하게 관리하시던 이유가 있었네요. 네. <laughs> 야, 자, 바로 입구에서 보이는 게 이제 일본의 마츠다 알엑스 세븐 모델이죠. 이니셜 D에서 나왔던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네. 로터리 엔진의 이제 진수를 보여주는 아주 그런 멋진 차량이죠. 아, 디자인도 어떻게 그때 당시에 이런 디자인을 만들어냈는지 참 기술적으로 보면 대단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오, 번호판까지 이렇게 달려있는 거 보면 실제로 운행이 가능하다는 차량이겠죠. 오, 네, 여러분 우핸들입니다. 네, 이야, 어, 이 라인 진짜 예술이지 않나요, 진짜? 와. <laughs> 야, 알엑스 세븐 이 노란색을 이렇게 실제로 본 건 처음이거든요, 사실. 제가 예전에 빨간색을 본 적은 있었는데 이렇게 아주 이쁜 노란색을 본 건 처음입니다. 자, 어, 여기 이사님께 미리 양해를 다 구했기 때문에 한번 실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캐치. 오, 어, 아쉽지만 조금 어두워서 실내가 잘 보이진 않네요. 그래도 진짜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가죽만 봐도, 네, 가죽 시트만 봐도 컨디션이 좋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야, 진짜 이런 차 한번 타보고 싶네요, 진짜. 와. 네, 살살 문 닫아놓고 다음 차로 가보겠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예, 닛산 페어레이디 삼공공 제트엑스라고 하죠. 와, 진짜 이 페어레이디라는 name이, 예, 말 그대로 아가씨라는 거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 차의 그런 디자인이 그런 이제 어여쁜 아가씨의 몸매를 형상화해서 그렇게 디자인했다고 하는데요. 어, 진짜 디자인이 <laughs> 예술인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그때 당시 이렇게 이런 디자인을 만들어냈는지, 지금은 왜 이런 디자인이 안 나오는지 참 희한하거든요. 근데 진짜 기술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쇠를 이렇게 깎아냈다는 게, 야, 진짜 딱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섹시합니다. 네. 어, 이렇게 멋진 차를 이렇게 눈앞에서 볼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네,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문을 열고 볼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가죽 시트 상태만 봐도, 어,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간, 어, 그런 차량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티탑이네요. 이게 열릴 수도 있고요. 와. 자, 그 다음 보이는 게 이제 닛산 삼오공 제트죠. 페어레이디의 후속 모델, 다음 모델인데, 와, 진짜 <laughs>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진짜 깨구리 한 마리가 이렇게 딱 있는 것 같네요. 이제 독일에 포르쉐가 있다고 하면 일본에는 이제 이 삼오공 제트가 있다고 하죠. 자, 그 다음 이제 볼 차량은 닛산 지티알입니다. 야, 아, 정말 멋있지 않나요? 이 디자인? 이 칼로 이 그어놓은 듯한 헤드라이트. 네, 아, 지티알을 이렇게 또 보게 되네요. 자, 뒷모습도 한번 봐야죠.
와, 아, 솔직히 이런 차 어디서 보겠습니까? 이거 커피 한 잔으로 이렇게 차를, 멋진 차들을 볼 수 있다는데, 어, 모터쇼 갈 필요 없이, <laughs> 어, 진짜 대박 아닙니까, 이거? 아메리카노 한 잔만, 어, 사 먹으면 이렇게 멋진 차들을 구경할 수 있는데, <laughs> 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옆에 있는 이 하얀색, 아, 닛산의 전설, 예, 지티알입니다. 야, 진짜 그 전투기를 형상화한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아, 이 휀다 보세요, 진짜 이. 아, 이 퍼팅 라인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멋으로 한 게 아니라 진짜 이 공기가 일리 들어가서 나오죠. 와, 아, 측면 보세요. 진짜 전투기가 굴러다니는 것 같습니다. 쿼터 글라스까지, 아, 섹시하게 딱 끊기네요. 야, 삼육공 모데나. 네. 어, 빨간색만 보다가 이렇게 하얀색도 보게 되네요. 어, 네. 정말 멋있습니다. 어, 그냥, 그냥 페라리예요. 그냥 명품입니다. 명품. 네. 야, 대단하네요, 진짜. 와, 이 헤드라이트 이 볼륨감 좀 보세요, 이쪽. 대단하죠, 진짜. 네. 야, 진짜 멋있다. 어, 그래도 이 페라리는 이쪽 조명 쪽에 <laughs> 가깝게 있어서 밝게 보이는데요. 한번, 한번 살짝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도어 캐치 이렇게 당겨 보고요. 어, 아, 아쉽지만 페라리는 잠겨 있네요. <laughs> 페라리는 잠겨 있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외형으로 페라리를 본다는 게 어딥니까, 진짜. 야, 엔진 보세요. 뒤에 달려있죠, 엔진. 네. 심장이 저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작품 같아요, 진짜. 자동차가 아니라. 예. 진짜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황홀해서, 황홀해서, 야, 작품인 것 같습니다, 진짜. 예, 대단합니다. 이런 거 타고 한번 시내 주행 한번 해보고 싶네요. 과연 어떤 느낌일지. 예, 그 따가운 시선도 한번 느껴보고 싶습니다. 언젠간 저도 탈 수 있겠죠? 네. 아주 멋있네요. 자, 그 다음 끝에 있는 이 멋진 모델. 네. 람보르기니 가야르도. 가야르도? 가야르도 맞죠? 근데 가야르도 치고는 뭔가 좀 세 보입니다. 무슨 가야르도일까요? 네, 가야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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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르도 옆에 배지를 보면, 네, 슈퍼 레지에라라고 써있네요. 네, 그러니까 가야르도 등급에서도 이제 최상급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리고 한정판이고요. 네. 야, 진짜. 저 페라리부터 해서 이 람보르기니, 예, 이탈리아에서 만들잖아요. 아, 진짜 이탈리아 사람들은 진짜 어떻게 이렇게 건축물도 화려한데 <laughs> 이 자동차도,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야, 이 차를 또 이렇게 보게 되네요.
어, 번호판 달려있는 거 보니까, 예, 언제든지 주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날개 보세요. 그냥 전투기가 이륙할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바람만 좀 세게 불면 이륙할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예, 뒤에 이렇게 엔진 아주 멋있게 들어가 있고요. 가로등도 열려 있을까요? 오! 가로등 열려 있네요. 한번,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와, 앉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그냥 한번 살짝 볼게요. 와, 도어 트림에 카본으로 이거 두드리니까 그 느낌 나지 않나요? 그거? 배, 그 여자가 나와서 하는 거, 요즘 인스타에서 벤틀리 하는 거? 벤틀리. <laughs> 와, 와, 핸들 보세요, 여러분. 네, 카본 기본이고요. 네, 스웨이드 재질로 마감되어 있는데, 야, 시트도 버킷 시트고 대박입니다. 어우, 어, 냄새 좋아요, 여러분. 그냥 냄새만 한번 맡아봐도 <laughs> 행복합니다. 네. 그 특유의 그 가죽 냄새가 있어요. 네. 와, 문 닫을 때도 살살 닫겠습니다. 이야, 진짜, 아, 이런 거 언제 타보냐, 진짜. 아, 너무 멋있다, 그죠? 마지막으로 이제 국산차, 네. 국산차 클래식카 전시장인 것 같은데요. 자, 올드 카라는 말은 조금 이제 클래식카 오너분들께 서운할 수 있으니까 클래식카라는 말을 쓰겠습니다. 네. 저도 클래식카 동호회에 가입이 돼 있어요. 네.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기아자동차의 세피아. 네. 야, 멋있죠? 관리 상태 보세요. <laughs> 대단하지 않나요? 야, 살짝 만져, 오, 진짜 이 슬립감이 상당합니다. 예, 만져봤을 때, 야, 이 옛날 차들의 그 도장 느낌이 아니라 그냥 요즘 차 딱 도장 느낌이에요. 예. Wet look도 보이고, 그러니까 이게 촉촉하게 젖어 있는 그런 느낌도 보여주고요. 그만큼 관리가 진짜 엄청나게 잘 돼 있는 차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세피아도 당시에는 진짜 멋진 차량이었어요. 이게 이제 기아자동차에서 만든 차인데, 이게 보시면은 진짜 제가 이 차를 왜 기억하냐면, 당시 대전에서 엑스포를 했을 때 저도 이제 그때 애기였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빨간 세피아가 변신 로봇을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이 모델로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근데 그게 머릿속에 남아서 정말 세피아는 제 머릿속에서 잊혀지지 않는 정말 멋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옆에 있는 차, 예, 현대의 전설이죠. 스쿠프입니다. 자, 지금 사실 투스카니, 뭐 제네시스 쿠페, 현대에서 나왔던 쿠페들의 뭐 증조 할아버지, 뭐 고조 할아버지, 뭐 그런 뻘이죠. 현대 최초의 스포츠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스포츠카가 아니라 스포츠 looking car, 예, 겉으로 봤을 때 스포츠카 느낌이 나는 그런 차다. 예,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졌고요. 당시에 엑셀을 기반으로 만든 차가 바로 이 스쿠프입니다. 네. 야, 진짜 멋있죠? 색깔 보세요, 진짜. 야, 투톤 컬러. 정말 대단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요게 이제 구십 년대에 나왔던 차인데, 이 quarter glass C필러가 뒤에 이제 리어 글라스랑 이렇게 쫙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마치 이제 당시에 우주선 느낌으로 붕 떠 있는 일체감 있는 디자인으로, 어, 상당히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미래지향적이고 컨셉트카의 느낌을 많이 살렸었다라고 그때 당시 평가가 있었다고 하거든요. 예. 그리고 그때 당시에 보기 어려웠던 이런 스포일러까지 단단하게 있고요. 예, 뒤에, 앞에서부터 뒤까지 이렇게 라운딩 돼 있어서 일체감 있게 아주 깔끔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는데, 아마 이 스쿠프 디자인은 지금 다시 나온다고 해도 정말 멋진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진짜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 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구십 년대 다 저렇게 각진 차들 뿐이었는데 요런 차가 딱 나왔어. 이건 뭐 그냥 드림카죠. 그러면 <laughs> 네. 실내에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아, 아쉽게도 잠겨 있네요. 네. 네. 아쉽게도 잠겨 있고요. 네. 진짜 한 번쯤 오셔서 직접 눈으로 보시고, 어, 이렇게 즐겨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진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시면, 어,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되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아이들과 함께 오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아이들이 실수로 차를 만지게 되거나, 어, 세게 이렇게 좀 하게 되면 <laughs> 파손될 위험도 있으니까 아이들과 두 손 꼭 잡고, 어, 조심히 천천히 구경하시면 아이들에게도 정말 분명히 멋진 추억이 될 것 같네요.